네, 안녕하세요. 박선생TV입니다. 우선 2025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연말연초 조금 바쁜 게 끝나서 영상을 올려보려고 하는데 2024년 리니지 하시는 분들, 또 이제 방송하셨던 분들 모두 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진짜 운영이 너무 아니라 해서 사실 많이 올리고 싶었지만 너무 많은 분들이 올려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저는 이번 2025년도에는 다른 컨텐츠로 한번 가보려고 해요. 제 의견이 어느 정도 좀 묻어있고 좀 이제 수다스럽게 얘기를 하면서 리니지가 지금 신규가 좀 없는 게임으로 좀 안타깝게 운영이 되고 있는데 그 이유를 NC가 알면서도 눈 가리고 아웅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좀 집어가면서 여러분들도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소통하시면 리니지 리마스터 방송하시는 분들 어느 정도 모니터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NC가. 그래서 좀 보고 많이 좀 개선이 됐으면 하는 생각에서 이제 이런 좀 수다스럽고 떠드는 컨텐츠를 많이 올리려고 합니다. 그 중간에 정보를 또 쏙쏙 넣어 드릴 테니까 많이들 좀 반응 보여주시고요. 우선은 이제 많은 분들이 이메일 보내주시고 물어보시면은 제가 다 상세하게 답변 드리고 있고요. 이메일은 제 영상 끝나면 항상 끝에 올라오기 때문에 확인하시고 거기다 보내주시면 되고, 그 외에 이제 뭐 TJ 쿠폰 이번에 물어보신 거랑 뭐 선물하기 언제 하냐 뭐 이런 거 물어보신, 제가 운영자도 아니고 사실 <laughs> TJ 쿠폰은 아마 예상했던 대로 이제 뭐 팀장님들이 얘기한 대로, NC 팀장들이 얘기한 대로 뭐 15일 이후에 하겠죠. 그러니까 방송 전까지만 지르면 될 것 같고요. 이번 주에 방송하잖아요. 그리고 뭐 지금 카더라로는 뭐 설날 끼고 선물하기가 나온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지금 기간으로 따졌을 때 1년에 한 6개월에 두 번 정도 할 거면, 1년에 두 번 정도 할 거면 그래도 2, 3월 정도에 나와야 되지 않을까. 지금 요정 리부트 때문에 조금 핫했다가 조금 침체기에 다시 들어섰거든요. 그래서 좀 만약에 좀 위기라면 제가 좀 빨리빨리 진행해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래서 오늘은 사실 제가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좀 신규가 좀 없는 게임이 좀 안타까워가지고 NC가 좀 보라고 오늘부터 하나하나씩 좀 올려보도록 할게요. 자, 리니지 리마스터는 왜 신규가 없을까요? 아예 없진 않고요. 옛날에 제가 키우던 캐릭이 80대 레벨들이 지존일 때 막 십몇 년 전 그런 캐릭터들을 갖고 오셔가지고 물어보신 분들도 많아요. 근데 제가 이제 선물하기를 해라, 나중에 투자하실 거면은 좀 기본 가오랑 뭐 신속 패턴 정도만 쓰고 나중에 선물하기 해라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굉장히 좀 상세하게 물어보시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이 사실 돈의 제약은 없어요. 얘기를 들어보면은 신규를 자기가 다시 키우고 싶어 해서 키우는 분들도 있어요. 제가 얘기를 해도, 선물하기 하라고 해도. 그래서 신규가 지금 왜 안 늘어나나 이거를 NC가 좀 알았으면 해서 제가 오늘 간단하게 그냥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내용이 되게 많은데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제일 중요한 거 몇 개만.
지금 이제 장신구 가셔가지고 귀걸이 가시게 되면 우리가 가장 이 게임에 중요한 건 악세죠. 근데 이제 악세가 어느 정도의 효력을 갖냐면 데미지 감소, 확률, 명중 이런 것들의 옵션에 대한 것도 있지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인식이 있어요. 악세를 지금 N샵에서 축 5악세를 귀걸이 하나, 반지 하나 세트, 휘장 문장 4짜리 세트 해가지고 99,000원, 10만원으로 따질게요. 99,000원 팔고 있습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우리가 귀걸이 2개, 반지 2개, 휘장 문장 6짜리 이렇게 맞췄을 때 팔찌는 좀 뺄게요. 기본이니까. 그렇게 했을 때 금액이 얼마나 들어가는지, 그리고 왜 이거를 이렇게 확률로 하지 말고 확정으로 해줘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오늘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혹시 재작년이었나요? 2, 3년 전만 해도 확정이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계속 자꾸 확률화 시키는데 이게 도박 게임으로 자꾸 바뀐다는 이미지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떠나가고 다른 게임들을 모니터를 하겠지만 리니지 라이크류는 전부 다 확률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미지가 되게 안 좋죠. 게임에 대한 이미지, 도박 이미지로 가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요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볼 건데, 쉽게 말씀을 드리면 한번 물러볼게요. 축 5악세를 10만원 주고 샀어요. 거기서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야기를 좀 나누기 위해서. 판도라 보호주문서는 35장에 10만원이에요. 그럼 이거 10만원짜리 하나 사면 두 번 할 수 있잖아요. 30%가 사실 높으면 높고 낮으면 낮은데, 저희가 하도 막 1%, 3%, 5% 이런 거 많이 봐가지고 되게 높아 보이죠. 하지만 이게 실패를 충분히 할 수 있는 퍼센트고요. 얘가 만약에 지금 여기 보시면은 0-20으로 돼 있는데 실패 시 확률이 올라갑니다. 그럼 조금 조금씩 올라가다가 한 번에 어차피 4만원 돈이에요. 4만원 좀 넘게 들어가겠죠. 그렇게 해서 20번 실패하면은 <laughs> 한 88, 90만원 날리는 거잖아요. 기본 베이스까지 치면 돈 100만원짜리 러시가 되는데, 이게 예전에는 5에서 6 올리는데 20만원? 예, 10만원, 20만원 했던 걸로 기억해요. 그러면 20만원으로 그냥 계산할게요. 그럼 여러분들이 축 5악세를 두 개를 샀어요. 20만원 썼죠. 거기다가 축 6악세는 세트를 하게 되면 귀걸이 2개, 그러면 40만원이죠. 만약에 20만원씩 확정한다 그러면 반지 2개, 40만원, 총 80만원이죠. 휘장 문장이 4니까 5짜리 올리는 것도 확정을 해주게 되면 5만원, 10만원, 10만원, 20만원 이렇게 맘대로 하셔도 되겠죠. 애씨가 한 20만원 썼다고 칩시다. 그럼 그것만 100만원이에요. 그래도 5짜리까지 했을 때. 그러면 6짜리 휘장 문장을 만들 때 옛날에 20, 40이었어요. 그죠? 그러면 거의 200 가까이 들어가잖아요. 벌써 시작할 때. 그럼 그렇게 해가지고 게임을 시작했을 때 쭉 육악세를 만들면 이제 뭐가 되는 거냐면, 여러분 신규가 생겨납니다. 왜냐면은 내 캐릭을 내 새끼처럼 키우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돈의 제약도 크게 없고 그냥 옛날에 추억 때문에 복귀를 해서 게임도 잘 모르니까 지금 성물이 얼마나 좋아야 되고 데미지 3이어야 되고 데미지 감소가 뭐고 이런 거 모르잖아요, 신규분들은. 그렇기 때문에 내 새끼를 내 것처럼 키우고 싶어서 이렇게 시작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봐보세요. 내 게임에 내가 스타트 했을 때 가오, 토템 이런 거 투자해가지고 200만원 정도 투자를 했어요. 여러분 거기에다 애착을 갖게 되죠.
네, 그래서 키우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이제 나중에 제가 선물편이나 뭐 이런 것도 제가 만들어 드리겠지만, 이렇게 되면 신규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문제는 이렇게 확률로 만들어 버리게 되면 들어오기조차 싫어하는 분들이 많아요. 맨날 가가지고 빠찡코나 하는 거나 마찬가지죠. 이거 그냥 확정을 해놓으면 20만원? 저희 나이 또래 솔직히 말씀드리자면은 한 달에 게임 비용 한 20만원 정도 친다고 치면 50만원 정도 치고 한다고 하는 분들 있잖아요. 자기 용돈으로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한 달에 하나씩 올리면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20, 20 이렇게 차곡차곡 그냥 기본 매출이 쌓이는 거거든요. 엔씨에서는. 근데 이렇게 해놓으면 아, 이 게임 별론데 그냥 안 하고 선물하기 그냥 사죠. 돈 모아서. 그죠? 그러면은 누가 이익이에요? 선물하기 중간의 과정에서 엔씨가 이익인가요? 아니죠. 그거를 중개해주는 장사꾼들이 이익입니다. 그러니까 장사를 거꾸로 하고 있는 거예요. 게임을 만들어 놓고 남 좋은 일만 하고 있는 거잖아요. 쉽게 말씀을 드리면. 자, 그럼 봐보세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귀걸이 2개, 반지 2개, 휘장문장 6자리를 만들게 되면 약 한 170, 160 정도 들어갈 거예요. 한 200 정도 잡읍시다. 넉넉하게. 200 갖고 투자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게임을 재밌게 즐기고 있는데 90레벨까지 요즘엔 거의 공짜로 키워주잖아요. 말씀에서. 거기서 이제 은던으로 넘어가는 과정, 그 이상의 이벤트, 사냥터, 그 다음에 중간에 던지기를 넣죠, 엔씨가. 그 과정을 잘만 순서를 만들면 95까지 진짜 돈 1,000만 원 쓰게 하는 거 일도 아니에요. 하다 보면 재밌거든요. 그럼 사람이 6에 만족이 안 돼요. 그러면 이제 7짜리를 가게 되죠. 7짜리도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83장이면은 지금 20만원에 70장이잖아요. 20몇만원 정도 하는 거잖아요. 근데 확률은 또 20이에요. 어떻게 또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높으면 높고 낮으면 낮은데 도전하는 분들 많습니다. 왜냐면 요즘 10% 아래가 워낙 많아가지고 우리 뽑기 보통 10%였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걸로 말씀드리면 20몇만원 주고 7짜리를 올리기에는 아까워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래서 80만원이 확정일 때가 있어요. 자, 여기서 이제 계산을 또 해볼게요. 귀걸이 두 개를 축 6짜리까지 만드는데 그냥 넉넉 잡고 200 들었다고 합시다. 거기서 7짜리 2개, 그럼 80짜리를 확정했을 때 160, 그죠? 반지 2개 하면 160, 320이에요. 거기다 휘장 문장이 150, 250이었거든요. 400이에요. 그럼 720입니다. 그것만 해도. 720에 하면 920을 썼어요, 여러분. 그럼 돈 1,000만 원 쓴 거예요. 그 안에서. 그것만 쓰겠어요. 유물도 사고 뭐도 하겠죠. 그럼 이게 만약에 이 실패 확률 증가가 아니고 축 7까지 확정이라고 하면 여러분, 한 시즌에 내가 복귀를 해가지고 축칠학세까지 욕심이 생기는 분들, 돈 1,000만 원 저희 나이 또래 없는 분들 거의 없거든요. 그리고 이제 없다고 해도 한 달에 예를 들어서 내가 50만 원이다 100만 원이다 게임 비용을 만약에 거기다 정해놨다 하면 그냥 하나씩 올리는 거예요. 80만원, 7짜리 하나하나씩 돈 될 때마다. 여러분들, 내 주변에 있는 유저분들이 나보다 세니까 따라가고 싶고 같이 전투도 하고 싶고 백업도 하고 싶고 하니까 그러면 돈을 쓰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만들어 놓으니까 안 하는 거예요. 그럼 이 다음에 뭘 하냐? 여기까지만 해도 돈을 1,000만 원 썼잖아요. 그럼 이 다음에 가는 게 이미 이제 여기다 1,000만 원 투자했기 때문에 난 못 빠져나와요. 이분은 신규 유저고 이제 리니지 유저가 된 거예요. 안착을 하게 되는 거죠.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게임이. 그래서 매출이 오른 거고, 옛날에 확정됐을 때, 악세 확정을 했을 때가 매출이 최고였어요, NC가. 그러니까 다들 뭐 주식도 오르고 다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좋았던 거죠. 그리고 나서 이게 이제 안착이 되면 여기서 이제 이런 게 시작이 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많아요. 이거 하나 멀리는데 얼마 들어가는지 아시죠? 최소 못해도 100이에요. 100, 200. 뭐 이거 하나 잘못 3% 하나 띄우는데 막 5, 600, 700, 1000씩도 들어가는 분들 많고, 사신가호 만드는데 2000 가까이 들어가죠. 그럼 여기 시작해 봐봐요. 아까 저기에 1,000만 원 쓴 거에다가 이거 다 한다고 치면 몇 천만 원, 진짜 억 단위는 우습게 쓰는 게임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 과정을 한 번에 끌어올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 어떤 생각으로 이런 확률로 하는지는 저는 잘 이해가 안 돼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제 2025년 어떻게 보면은 수다 초대 영상인데 NC가 무슨 생각으로 이런 걸 하는지를 그 내부에 적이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2025년도에는 좀 신규 유저도 늘 수 있게 확정이나 이런 것들 늘려주고 좀 기간제 같은 거 좀 많이 줄이고 이런 쪽으로 진행을 해야 거부반응 없이 게임을 다들 즐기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첫 영상을 이렇게 한번 찍어봤습니다. 여러분들 생각이 어떠신지는 댓글로 많은 반응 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또 방에서 또 많은 대화 나누시고 또 이메일도 많이 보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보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는 추가적인 또 내용들로 수다 떨러 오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 찾아뵐게요. 고맙습니다.